채권추심 전문 변호사의 판결문 압류 효력 발생 시점, 채권자가 민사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은 후 이를 근거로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고자 할 경우 판결문 자체가 즉시 집행력을 갖는 것은 아니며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만 강제 집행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판결문은 확정되어야 집행권원의 효력을 가지므로 상대방이 항소하지 않은 경우에는 판결 선고일로부터 이 주가 경과하면 자동으로 확정되며 이 시점을 기준으로 집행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가집행 선고가 붙은 판결문의 경우에는 확정 전이라도 집행문 부여를 받아 즉시 압류 절차에 들어갈 수 있으며 이때는 집행문이 부여된 날을 기준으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판결 확정 이후 채권자는 법원의 집행문 부여 신청과 동시에 확정증명원을 발급받아야 하며 이를 첨부하여 예금채권, 급여채권, 부동산 등의 압류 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효력 발생 시점을 정확히 판단하지 못하고 집행을 시도할 경우 법원이 각하 결정을 내리거나 채무자가 집행 무효 주장을 할 수 있으므로 실무에서는 반드시 확정 여부 및 가집행 가능성을 선행 검토해야 합니다. 또한 압류 명령이 발령되더라도 제삼 채무자에게 송달되어야 실질적인 효력이 발생하므로 송달 일자까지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권자는 판결 이후 바로 압류가 가능한지, 가집행 요건이 충족되는지, 집행문 발급이 필요한지 여부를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모든 절차를 놓치지 않도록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단계별 요건과 집행 일정을 철저히 관리하시길 권장드립니다.